오늘은 성령 강림절입니다. 우리가 지난주 우리가 약속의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죠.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약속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 놀라운 것은 우리 역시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이 누린 복을 우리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약속을 여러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신 분이세요. 믿으십니까? 그래서 주님의 그 약속을 믿음으로 여러분 믿음의 유산을 후손들에게 잘 물려줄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가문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성령이 오셨네라는 제목으로 한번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교회가 뭘까? 교회란 뭘까? 교회는 여러분 에클레시아라고 하죠. 에클레시아. 에크는 이제 밖으로라는 뜻이에요. 밖으로. 또 칼레오, 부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속에서 밖으로 부르다. 세상 가운데서 불러내다. 부름을 받은 자라는 그런 뜻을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어가 에클레시아라는 이 단어가 신약에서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무리, 이렇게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엄밀하게 이야기하자면 교회라는 곳은 이 건물이 아닙니다. 이 건물은 그냥 예배당인 거죠. 예배당. 교회라는 것은 세상에서 구별되게 부르심을 받은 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함께 모이는 것, 모임, 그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구원의 고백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믿음의 감격이 있어야지만 진정한 교회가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할렐루야. 그래서 교회는 사람의 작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입니다. 누가 만드셨다고요? 하나님이 만드신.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설계하시고 하나님께서 다듬으시고 하나님께서 완성하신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뜻대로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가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 각자 각자가 세상에서 구별되게 부름을 받은 존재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대단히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중요한 존재라고요. <laughs> 할렐루야. 예. 사람들만 모였다가 흩어지고 우리 교회 안에만 왔다 갔다 한다고 해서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가르쳐 준 것, 또 사람들이 들은 것, 배운 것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쳐 주신 것으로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우리 아까 기도할 때 잘 기도하셨는데 말씀으로 주신 말씀 위에 세워진 교회인 거예요. 말씀에 세워진 교회. 그게 여러분 교회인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교회는 누가복음 9장 23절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 주신 말씀 가운데 2020년 5월 23일 날 세워진 교회, 예수 따라가는 교회입니다.
누가 세웠다고요? 하나님이 세우신 거예요. 할렐루야. 말씀의 기초에서 세워진 것, 예, 교회다라는 거예요. 태초부터 여러분 지금까지 하나님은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해요. 이제 좀 어려운 말인데 성부, 성자, 성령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가족을 보면 뭐 아들도 있고 딸도 있고 아빠도 있고 엄마도 있고, 하지만 우리는 한 가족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성부, 성자, 성령이시지만 한 분이신 분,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성부 하나님께서 계획을 세우셨고, 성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에 대속제물로 돌아가셨고, 2000여 년 전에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그분께서 성자 예수님께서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를 의지해서? 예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의 힘으로는 나갈 수 없어요. 우리의 힘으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3일 죽으신 후에 3일 만에 부활하셔서 다시 승천하신 후에 다시 어떻게 하신다? 다시 오신다 그랬죠. 재림하실 것이다. 그래서 다시. 그래서 많은 이들이 이 세상에서 많은 이들이 자기가 재림주라고 막 이렇게 그 이단들이 그렇게 외치죠. 그래서 뭐 저기 어디 저 대전에 그 계룡산에 가면 거기 입구에서 예수 부르면 몇 명이 나온대요. 모세야 부르면 몇 명이 나오고. <laughs> 자, 그래서 다시 재림할 것을 약속하셨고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성령 하나님. 성령님은 거룩한 영입니다. 한번 따라하세요. 성령님은 거룩한 영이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 사도행전 2장을 읽을 때에 우리가 놓치기 쉬운 것이 있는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 성령이 임재한다는 거예요. 그게 진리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 좀 어려울 수 있겠지만 여러분, 오늘 성령 강림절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좀 집중해서 길지 않으니까 금방 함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도행전 2장 말씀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3대 명절 중에 하나인 오순절은 아까 시작하면서 이야기했듯이 유월절 후 50일째 되는 날을 의미합니다. 오순절 날이 이르렀을 때에 베드로와 또 모든 제자들이 한 곳에 모여서 함께 기도했어요. 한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 하늘로부터 홀연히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그들에게 임했습니다. 그러니까 임한 것은 급하고 강한 바람이 아니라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임한 거예요.
그들이 앉아있는 온 집에 이렇게 이러한, 제가 성지순례 때 그 마가의 다락방을 가봤는데 이것보다 한 다락방인데 이것보다 한 2.5배 정도 큽니다. <laughs> 다락방이 다락방. 거기에 한 곳에 모여서 그들이 그렇게 기도할 때에 그곳에 임하게 된 거예요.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들이 그 각 사람들 각각 위에 임했고 모두 성령으로 충만해서 그들이 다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 자리에는 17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모여 있었는데 그들이, 제자들이 자기들 나라의 방언으로 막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듣게 됩니다. 그러한 현상을 보고서 어떤 이들은 놀래요. 이게 무슨 일인가 놀라고, 어떤 이들은 막 조롱하기도 합니다. 조롱하면서 저들이 새 술에 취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말에 이 베드로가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서 이야기하면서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이여, 이 같은 일을 너희로 알게 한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때가 지금 3시다. 유대인의 이스라엘 3시는 오전 9시를 가리키는 거예요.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선지자 요엘로 말씀하신 것을 이루어진 것이다. 구약 성경에 보면 요엘서가 있어요. 요엘서에 보면 그 요엘서에 예언됐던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이 이렇게 이루어진 것이죠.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사도행전 2장 17절에 보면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의 젊은이는 환상을 보고 너의 늙은이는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자, 이러한 그러니까 성령의 임재의 역사가 예언됐던 역사가 이루어진 게 된 것이죠. 그 예언들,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것을 성취하셨다는 거예요. 구약의 예언들이. 그러면서 사도행전 2장 32절 33절에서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무엇을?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결론적으로 자, 사도행전 2장 36절에 가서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이 정녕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베드로에 따르면 중요한 것은 이 말의 핵심은 뭐냐면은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높아지셨다는 거예요. 높아지셨다는 거예요. 응? 예수의 이름이 높아졌다는 거예요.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께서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루살렘에서 성령을 약속하신 사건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7장 38절 39절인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못하신 고로 성령이 아직 저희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그러니까 베드로의 선포와 이 요한복음의 말씀을 종합해 보면 이제 요거는 요한복음에는 아직 예수님이 영광을 받기 전에 성령이 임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셨을 때 성령님이 그때 오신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예수님께 영광을 우리가 돌리면 우리 가운데 누가 임재하신다? 성령님께서 임재하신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영적인 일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배 가운데 나아간다는 것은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는 행위인 거예요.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거예요. 그게 예배예요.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때, 주님께 영광 돌릴 때 우리의 심령 가운데 성령님께서 임하신다는 거예요. 성령님은 인격적인 분이셔서 우리가 마음을 열 때 우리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우리가 마음을 닫혀놓고 있으면 오시지 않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높일 때, 소망하기는 언제나 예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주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과 저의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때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실 것이고 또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하실 것이고, 그렇게 성령을 선물로 받으면 우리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이 되는 거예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는 것, 여러분 무엇일까요, 여러분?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내 모든 삶을 통해서 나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예수가 드러나야 돼요. 내가 어디에 가건 어느 자리에 있건 간에 예수의 향기가 나는, 향기가 흘러가는 자, 향기가 나는 자로 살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을 높여드릴 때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기뻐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것이 이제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선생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빌립보서 1장 20절 21절 말씀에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니까 바울은 이제 자신의 삶의 이유와 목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함을 받는 것, 그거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소망하기는 여러분의 삶도 이왕 예수 믿었으면 여러분의 삶의 목적이 주님의 이름을 존귀 여김을 받는, 주님의 이름이 존귀함을 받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흘러나오는 그러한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나의 실제적인 삶 속에서 예수님이 드러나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날 예배만 드리고 이곳에서만 예수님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실제적인 삶의 모습 속에서, 그 삶의 영역 속에서 예수님께서 실제적으로 나타나셔야 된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러면 성령님이 임하면 구체적으로 우리가 변화가 되는데, 구체적으로 변화가 되는 것이 무엇일까? 두 가지. 성령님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동을 변화시키는 분이십니다. 자, 먼저 성령님이 내 안에 오시면 생각하게 돼요. 생각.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충만함을 받았던 이 베드로와 이 요한, 또 많은 이스라엘 기득권층 있었던 그들을 향해서, 제자들이 그들을 향해서 기탄 없이 말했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전에는 제자들이 무서웠어요. 두려웠어요. 그 기득권층, 종교 지도자들, 그 기득권층에게 잡히면 죽을 수도 있고, 예수를 따랐다는 그 이유로 말미암아 감옥에 갇힐 수 있고 죽을 수 있었는데, 성령님이 임하니까 그들이 그냥 기탄 없이 그냥 외치는 거예요. 두려울 것이 없어요. 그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그렇게 외치니까 그 이야기를 듣고 유대인들이 그 기득권층에 있는 많이 배운 그들이 학문 없는 범인으로 그들을 알고 있었는데, 그러니까는 배우지 못한 자들로 알고 있었는데, 성령 충만한 이후에 그들이 똑똑하게 변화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교회, 여러분, 우리 예술 쪽이나 여러분 세상에 가보십시오. 이렇게 앞에서 이끌어가는 지도자들 대부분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왜? 왜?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하든지 간에, 뭐 음악을 하든 뭐 미술을 하든 아니면 공부를 하든 무엇을 하든지 간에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면 똑똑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똑똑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게 만드시는 분이에요. 그 생각이 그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거예요. 또 어떠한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이 결정되는 거죠, 여러분. 공만 향해서 뛰는 것을 여러분 동네 축구라고 하죠. <laughs> 동네 축구라고 합니다. 공만 향해서 막 들고 뛰는 것을. 하지만 생각하면서 하는 축구를 전략 축구라고 하는 거예요. 세계 최고의 부자 빌 게이츠의 강점은 생각이었어요. 생각. Think. 생각. 그래서 매년 두 차례 생각하는 주간을 가졌다고 해요. 모든 연락을 다 끊고 오직 생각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생각 속에서 자선재단이 만들어지고 학교가 지어지고 여러 가지 에이즈나 기아로 고통받는 사람을 도와주는 그런 자선사업을 시작하게 된 것이죠. 생각이 그렇게 만든 거예요. 생각이. 그렇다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생각은 뭘까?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서 생각하는 시간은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두말할 것도 없이. 기도는 하나님과 함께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새벽에 기도를 하는데 이 기도의 자리가 정말 폭포수와 같은 자리예요. 폭포수. 하늘에서 성령님께서 주시는 그 폭포수와 같은 자리, 기도의 자리. 그냥 감동이 밀려옵니다. 감동이. 세상 사람이 볼 때는 그 자리가 뭐 화려하지도 않고 알아주지도 않고 그러한 자리지만, 마치 예수님 탄생한 그 말구유와 같은 그러한 작은 자리지만, 여러분 그 기도하는 그 자리가 성령님께서 폭포수와 같이 임하는 자리입니다. 할렐루야. 기도는 하나님과 함께 생각하는 거예요. 생각하면서 내 인생의 방향, 내 삶의 목표, 무엇을 할 것인가, 그것을 기도하면서 더 깊게 생각할 수 있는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것. 그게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생각입니다. 기도하는 시간. 기업의 CEO들이 자리에 가만히 앉아있는 것 같지만 가만히 있는 게 아니죠. 뭐 하고 있는 중이에요? 생각하고 있는 중이에요. 생각이 기업을 이끌어가는 것이고 수많은 사람들을 먹여 살리는 거잖아요. 경영을 잘못했다는 것은 생각이 잘못됐다는 것이고 잘못된 생각에서 잘못된 결정을 내렸기 때문에 실패한 거예요. 여러분, 진실로 진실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성도는 기도가 있어야지만 명확한 생각이 가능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호흡이 끊긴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기도해야지만 명확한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기도해야 좋은 생각이 잡히는 거예요. 좋은 생각이 내 안에 자리 잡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두말할 것도 없이 기도해야 해요, 해야 해요. 해야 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생각하지 않게 되고, 생각하지 않게 되면 그냥 그렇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표류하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먹고 사는 것에 그쳐서 바빠서. 여러분, 수많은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그래요, 좋습니다. 먹고 사는 거 걱정하지 않아도 돼. 수많은 그렇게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물질이 풍부하다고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그럼 뭐 할 거예요, 여러분? 그럼 뭐 할 거예요? 하루에 3끼 이상 먹으실 거예요? <laughs> 어? 소화가 안 돼, 소화가. <laughs> 소화가 안 돼. 어. 여러분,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 어떠한 가치를 두고 살 것인가? 이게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주님 쫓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이 가치가 위대하기 때문에. 이 가치가 위대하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밥 먹기 전이라도 한번 기도하는 습관을 한번 들여놔 보십시오. 누가 본다고 창피하지 말고 한번 해보십시오. 시도해 보십시오. 시도해 보십시오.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 자신이 변화되는 것을 여러분이 느낄 겁니다. 경험하게 될 겁니다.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 두 번째, 성령님이 내 안에 오시면 우리는 행동하게 돼요. 말뿐만이 아니라 행동하게 만드시는 분이 성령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참 어려운 거죠. 이게 우리가 믿음이 성장한다는 것이, 믿음이 성숙한다는 것이 실천의 단계, 행동의 단계까지 나아간다는 것. 이게 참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내 안에 미움이 있다고 합시다. 그런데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용서하라고 해요. 그러면 실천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내 안에 세상이 주지 못하는 평안함이 내 안에 밀려오게 되는 거죠. 근데 그 강을 넘기가 참 어렵죠. 아는 것에 머무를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는. 근데 아는 것에 머무르지 말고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여러분, 학생들 수학책을 보면 어떻습니까? 대부분 앞에 문제가 나오고 뒤에 답이 나오죠. 우리 어렸을 때 보면은 뒤에 그 답을 보면 이렇게 설명이 나오잖아요. <laughs> 그 모르는 문제들은 그 보고 싶은 그 유혹. <laughs> 그래서 딱 보고서 풀면은 그때뿐이야. 나중에 어떻게 또 어떻게 푸는지 몰라. <laughs> 근데 공부 잘하는 애들을 보면은 그걸 안 보고 그 유혹을 물리치고 끝까지 자기가 푸는 거야, 끝까지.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직접 풀어봐야지, 아, 이것이 정답이구나. 이것이 이렇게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정답이 나오는구나. 그 과정을 알게 되는 거잖아요. 과정을 경험하게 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여러분, 삶에 문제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직접 풀어보십시오. 어디서? 기도의 자리에서.
그런 의미에서 내일은 6월 1일 월상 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원래 한 달 초하를 첫날을 기도하면서 시작하자고요. 다른 날은 못할지라도 29일은 못할지라도 하루만이라도 그렇게 기도하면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실천해야지 문제가 풀리고 정답이 비로소 내 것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정답만을 알고 싶다면, 그것만 알고 싶다면 뭐 저희 그거 가면 되는 거죠. 뭐 저 점 하는 거. 응? 아니면 도사한테 가면 되는 거죠. 무릎 도사. 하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답을 알면 문제를 풀기는 훨씬 쉬울 수 있지만 실제적인 행동이 그 문제를 풀게 하는 거예요. 실제적인 행동이. 그래서 성령님은 내 삶 속에서 실제적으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도우시는 분이에요. 도우시는 분. 보혜사라는 것이 내 곁에 찾아오셔서 도우시는 분이라는 뜻이에요. 파라클레토스. 그래서 우리는 늘 성령 충만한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 충만한 삶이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게 진짜 신앙인 것입니다. 얼만큼 그 과정을 내가 충실히 했느냐에 따라서 어느 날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도구로 여러분 사용되고 있는 여러분 자신을 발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쉬지 않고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알아주는 일은 없어도 성령님을 구하며 기도하며 실천하며 나아가십시오. 어느 순간 쓰임받고 있는 여러분 자신을 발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게 진짜 신앙이에요. 그게 진짜 예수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과 함께 생각하고 깨달아진 말씀을 행동으로 실천할 때 그때 차츰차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게 되는 겁니다. 자, 정리합니다. 교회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구원의 고백과 구원의 감격이 있어야지만 진정한 교회가 되는 거예요. 소망하기는 여러분의 그 구원의 고백과 감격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2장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 예수님께서 영광 받으실 때 성령님이 임하신다는 진리, 고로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주님께 영광 돌리는 것, 그것이 여러분 우리 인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높여드릴 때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우리의 삶을, 여러분의 작은 것 하나라도 그분께서 개입하셔서 인도해 주실 거예요. 하나하나 맡겨보십시오. 그러면 내가 계획하는 것보다 사람이 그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는 삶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동을 변화시킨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생각은 기도하는 시간이다. 우리가 말로서만 그치는 것이 아닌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더불어서 우리가 실천할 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룰 수 있다. 자, 소망하기는 여러분의 삶의 모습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며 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들도 존귀 여김을 받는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따라가는 모든 가족들, 그 세상에서도 여러분 그렇게 머리가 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동행하시는, 승리하는 인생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